안녕하세요. 독일피엠 최은결입니다. 이글스그룹 미션 네 번째 액티바이즈 이야기입니다. 기온의 변화를 점점 체감하게 되는 이때인데요. 어느 때보다도 체온 유지에 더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때가 바로 요즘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 몸의 체온을 더 올려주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액티바이즈, 이 제품 많이들 알고 계신 이 액티바이즈에 대해서 오늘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액티바이즈의 주요 성분을 보자면 B군 복합체로 이루어져 있어요. 비타민 B군이 무려 8종과 비타민 C와 천연 카페인 성분인 과라나, 비트뿌리 이렇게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B군은 체내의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등 호르몬 대사에 없어서는 안 돼 꼭 필요한 영양소가 비타민 B군이고요. 혈액을 만들어주고 혈관 질환이 잘 생기지 않게 예방을 해주는데도 아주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 비타민 B군입니다. 우리 액티바이즈를 먹고 나면 빠르게 흡수가 돼요. 피엠사만의 특별한 기술력인 NTC 기술력을 통해서 액티바이즈 한 잔을 딱 먹었는데 내 몸에 느껴나지는 반응이 바로 이 기술력 때문에 가능합니다. 우리 각 사람마다 세포마다 영양이 부족한 데가 다 달라요. 몸 상태도 다르고. 그런데 이 NTC 기술력은 각 사람마다 다른 세포 안에 내가 필요한 때 모든 영양소가 빠르게 그 시간이 무려 5분에서 10분 사이에 바로 흡수가 됩니다. 아주 놀라워요. 그 NTC 기술하면 떠오를 수 있는 것이 액티바이즈예요. 이 액티바이즈를 과연 어떤 맛인지 어떤 색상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직접 불에 한번 타보여 드리겠습니다. 자, 액티바이즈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분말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 안에 가볍게 스푼은 들어 있어요. 그런데 저희는 이 스푼 가지고는 양이 좀 적은 듯하고 또 이 스푼을 넣었다 이렇게 하기도 불편해서 아예 저는 이렇게 커피 스푼으로 보통 사용을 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커피 스푼으로 한번 3스푼 정도를 여기에 섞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은 적당량의 물을 한 180, 200 이 정도도 가능하세요. 이렇게 3번 정도를, 자, 3스푼을 탔을 때 색상이 바로 이렇게 나타나요. 이렇게, 자, 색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액티바이즈 3스푼을 탔을 때 이 색상이 나타납니다. 제가 어떤 맛인지 한 모금만 마셔보겠습니다. 액티바이즈를 이게 정수물이 아니고 약간 따뜻한 느낌이 나는, 이렇게 온수 뜨거운 건 아니고 약간 미지근한 정도에서 조금 더 따뜻하게 제가 탔어요.
액티바이즈 저희는 이제 이 맛을, 이 느낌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한 모금만 마셔도 내 몸에 에너지가 느끼는 듯 해요. 액티바이즈는 에너지 주스라고도 하고 산소 주스라고 말을 하는 것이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액티바이즈를 먹었는데 피곤하지가 않아요. 뭔가 혈액순환이 잘 돼요. 뭔가 기분이 좋아지고 면역력도 높아지는 느낌이 있어요. 공통적으로 보통 말을 하는 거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액티바이즈가 이렇게 특별한 것은 모세 혈관을 확장시켜줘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 만들어주는 거가 액티바이즈의 특징입니다. 사람은 나이 먹은 만큼 이 혈관이 점점 좁아진다고 해요. 우리 싱크대를 보자면 싱크대를 매일매일 물을 붓고 사용을 하는데도 점점 그 밑에 이렇게 깊숙하게 보면 이렇게 이끼가 많이 껴 있어요. 어떤 이물질이 많이 끼는 거가 있는데 우리 혈관도 그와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고려대학교 오동주 교수님이 15,000명을 스텐트 시술을 하고 내린 결론이 사람은 내가 먹는 나이만큼 내 혈관은 점점 좁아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싱크대에 점점 이끼가 끼는 것처럼 우리 몸 혈관도 어떤 모든 노폐물 찌꺼기 같은 것들이 점점 감소, 이렇게 쌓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슬러시가 쌓이는 것에 이 액티바이즈가 그 슬러시 쌓인 것들을 점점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점점 좁아지는 모세혈관을 확장시켜줘요. 점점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되는데 나이가 먹음으로 인해서, 노화로 인해서 혈액은 점점 탁해지고 끈적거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좁아진 혈관 안에 혈액이 공급이 잘 원활하게 돼야 되는데 당연히 잘 되지가 않겠지요. 그러면 혈압이 상승이 될 수밖에 없어요. 모세혈관이 확장되다 보니까 그 안에 산소도 공급이 되고 영양도 공급이 되고 점점 면역력은 높아지고 또한 내 체내에 쌓여있는 노폐물들을 조금씩 감소시켜줌으로 인해서 우리 몸이 점점 건강한 상태, 이러다 보니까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손끝이나 발끝이 차다라고 느꼈던 분들이 점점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따뜻하다는 것을 스스로 느끼게 돼요. 비군 가운데 비타민 B6, B9, B12는 호모시스테인 농도를 낮춰주는데 아주 많은 도움을 줍니다. 호모시스테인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먹는 음식 안에 단백질의 메티오닌이라고 분해가 되면서 호모시스테인 농도가 증가가 되는데, 호모시스테인이 증가가 되는 나타나는 것은 혈액이 점점 끈적거려지고 혈관이 조금씩 딱딱해지고 이럼으로 인해서 어떠한 동맥경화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비타민 B6, B9, 12가 호모시스테인 농도를 낮춰주는데, 그래서 동맥경화 원인을 줄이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비타민 B3인 나이아신을 통해서 flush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사람마다 나타나는 반응은 각기 좀 다를 수도 있어요. Flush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는 것은 내 혈관이 흐르는 곳에 약간 정체가 됐을 때 반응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모세혈관이 확장되면서 산소 공급이 되면서 또 그런 반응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액티바이즈의 많은 좋은 점들은 또 다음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독일피엠 최은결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